내 계좌에 수익을 더하다 머니윈입니다. 공개된 실적과 재료만으로도 모자라 기업 가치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초대형 재료를 품은 오늘 종목, 지금부터 긴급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루닛은 의료 인공지능 테마 대장주로 3만 원대에서 20만 원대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종목 루닛을 능가할 강력한 재료와 함께 차세대 바이오 신약 개발 분야에서 초대형 기술 수출 계약에 성공하면서 시장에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바이오 종목입니다. 특히 올해 역대급 실적 임박과 함께 외국인의 대규모 매집까지 포착되고 있는 등 강력한 수급 신호까지 연일 터져나오고 있으니 지금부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 전 세계 시장 규모가 수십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질병 시장을 석권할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글로벌 톱 메이저 제약사 두 곳과 1년 매출액의 수십 배에 달하는 수조 원대뿐만 아니라 추가로 수천억 원대 초대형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하면서 혁신적인 기술력을 입증, 벌써부터 이 종목의 신약 가치가 천정부지로 솟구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올해도 해당 원천 기술을 기반한 초대형 기술수출 계약이 임박하면서 창사 이래 역대급 매출 급증이 기대되고 있는데요. 자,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이 서서히 바닥권에서 반등세를 보이며 상승을 준비하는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종목은 그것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재료와 수급을 완성한 종목입니다. 자, 한마디로 기록적인 상승을 기록한 루닛을 능가할 강력한 실적 폭증세가 임박하고 있음에도 현재 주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대바닥 자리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의 확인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오늘 좀 앞서 설명드린 재료만으로도 정말 엄청난데요. 하지만 수조 원대 계약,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얼마 전 불치병 치료제의 글로벌 임상 3상을 본격 시작하며 본격 상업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동사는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이 사활을 걸고 경쟁하는 차세대 바이오 산업 분야에서 반드시 필요한 원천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이번 원천 기술은 기존 치료 방식의 부작용을 낮추고 치료 비용과 치료 시간까지 획기적으로 낮추는 독보적인 기술로 우수한 약효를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계약 상대방을 공개하지 않는 초대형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했는데도 불구하고 글로벌 메이저 제약사가 자체 글로벌 신약에 해당 원천 기술 사용을 공식화했다는 사실이 일부 언론사를 통해 노출되고 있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자, 이건 이번 신약이 몰고 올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말해주는 매우 결정적인 사실로 올해도 추가적인 초대형 기술수출 계약이 임박해 있는 상황입니다.
바닥권 매집 흐름을 보이고 있는 지금 자리, 저가권 매집을 나서야 할 구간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강력한 모멘텀만 나온다면 현재 주가는 그저 저점에 불과한 강력한 상승세가 펼쳐질 텐데요. 자, 그렇기에 이미 외국인들이 엄청난 물량을 쓸어간 상태인데 최근 기관까지 발빠른 매집 시그널을 보이면서 연일 강력한 수급 신호와 함께 바닥권 돌파를 강력히 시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루닛보다 강력한 엄청난 실적 재료의 오늘 종목을 지금 대바닥 자리에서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종목 확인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60-800-3535 누르시고 전화 연결 후에 바로 1번을 누르신 후 어드바이저 번호 999번, 999번 누르시면 오늘 종목 지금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